야, 다음 머구리 조치를 준비해.
진짜 씨. 이런데 나보러 들어가라고? 제정신이요?
나왔다!
아야, 아, 밑에 쌓여 있어?
아유, 말도 마라. 하나도 배들 안 해. 이 물살 때문에 이 잠깐 비는 틈을 타갖고 꺼낸 거요.
아니 이거 하나밖에 없어?
아이고, 손에 잡힌 게 그 몇 개 있은 게 더 있겠죠.
아니 그럼 잡히는 걸 건져와야지. 꼴 하나 갖고 오면 어떡해. 시간도 없는데. 빨리 들어가.
아이, 또 들어가라고?
들어가서 긁어와. 이거 뭐야.
야, 못하냐? 아, 혼자는 못한다니까.
아니 잔소리하지 말고 그냥 쳐 들어가 이 새끼야. 이렇게 말이 많어.
아, 야.
야 임마 그 시간에 하나라도 더 건지겠다.
이렇게 봐.
아니 이래가지고 어떻게 천 개를 건져. 인건비도 안 나오겠다. 돈은 돈대로 쳐들고 씨. 아니 그릇 하나 달랑 건지자고 이 많은 사람이 이 멀리까지 쳐온 거야. 안 들어가면 뭐해 이 새끼야.